강원도의 발전을 가로막는 대표적인 규제 가운데 하나가 바로 민간인 통제선, 민통선입니다. 특별자치도가 된 만큼 이제는 규제를 좀 풀자는 목소리가 커지고 있는데요. 오늘 서울에서 열린 민통선 규제 해소를 위한 토론회에 200여 명이 참석할 정도로 큰 관심을 받았습니다. 김문영 기자의 보도입니다.
강원도 최북단 지역입니다. 휴전선은 한참 더 북쪽에 있는데 철책에 군 초소까지 설치되어 있습니다. 민간인 출입 통제선, 줄여서 민통선입니다. 1954년 미 8군이 설정한 귀농선에서 시작돼 아직도 휴전선 10km 남쪽에서 민간인의 출입을 차단합니다. 이 민통선을 따라 군 초소 12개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접경지 관광 활성화의 대표적인 걸림돌로 꼽힙니다. 민통선 안쪽에 논밭이 있는 주민들은 여간 불편한 게 아닙니다. 철원과 양구 등 접경지에 이런 마을이 11개가 있습니다. 국회와 강원도가 나섰습니다. 강원특별법에 포함된 군사규제 특례가 이달부터 시행되면서 지방자치단체와 군부대가 협의해 민통선을 조정할 수 있게 됐습니다.
그럼 민통선을 왜 만들었는가? 군사 작전을 하는데 어느 쪽이 이득이 되는가? 이런 것을 지금은 검토해야 될 때가 됐고.
시급한 건 민통선 북상입니다. 방법은 크게 두 가지. 첫째, 일괄 5km 북상입니다. 이 경우 서울 여의도 면적의 50배에 달하는 땅을 통제구역에서 제한구역으로 바꿀 수 있습니다. 민북마을 11곳 가운데 9곳에 대한 통제가 풀리고 안보 관광도 활성화시킬 수 있습니다. 두 번째 민통선 북상 방안은 물결 모양 통제선 설치입니다. 중요 안보시설은 그대로 두고 화천 백암산, 고성 DMZ 박물관 같은 관광자원만 출입을 허용하는 방식입니다.
지자체, 관할부대, 중앙정부 이렇게 이제 주체가 협업을 해야 돼요. 협업.
또 다른 문제는 예산입니다. 제한 보호구역이 확대됨에 따라 예산을 적시에 투입하는 문제도 중요한 과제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KBS 뉴스 김문영입니다.